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사태를 미리 예견했던 일본의 예언가 타츠키 료는 다양한 예언을 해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. 그녀가 쓴 예언서 내가 본 미래는 구십구 년에 출간되었는데 그 책에는 그녀가 예지몽으로 꿈에서 본 미래의 모습을 묘사했습니다. 그런데 이 책 내용이 대부분 현실에서 발생해 충격을 주었고 현재 이 책은 한 권에 백만 원이 넘어간다고 합니다. 이천십일 년 삼월 일본 대지진으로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는데요. 그녀는 꿈을 통해 지진으로 폐허가 된 일본을 경고했습니다. 그리고 코로나로 전 세계가 혼란에 빠질 것을 예언했고 다이애나 왕세자의 죽음도 그녀는 꿈을 통해 정확히 예언을 했죠. 이 모든 예언들은 그녀의 책 내가 본 미래에 정확히 쓰여져 있었습니다. 그녀의 책에서 한 예언은 모두 열다섯 개인데 열세 개는 현실에서 일어났고 나머지 두 개는 아직 일어나지 않았는데요. 그중 하나는 후지산의 분화 폭발이었고 나머지 하나는 그녀가 거주하고 있는 다나가와현의 쓰나미였습니다. 그리고 최근 떠오른 또 다른 예언가는 트럼프 저격 사건을 사 개월 전 예견한 미국의 브랜드 빅스라는 예언가였습니다. 그는 리플 엑스알피가 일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을 예언했는데요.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 하나님께서 답변을 주셨는데 엑스알피가 일만 달러, 우리나라 돈으로 천삼백사십만 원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답을 주었다고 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예언가들의 경우 예언일 뿐 엑스알피가 천 달러를 간다는 과학적인 근거는 없었습니다. 따라서 좀 더 구체적인 근거들을 찾아보면 엑스알피가 국경 간 지불 수단으로서 계속 사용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에 주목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. 예언가들의 리플에 대한 미래를 예지했을 때 공통적으로 봤던 미래는 엑스알피가 미래의 화폐가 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. 현재 전 세계적으로 국경을 넘는 송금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. 현재 하루 국경 간 송금 결제 규모는 일조 달러에 육박합니다. 글로벌 최대 은행인 제이피모건은 엑스알피를 활용해 국가 간 결제를 했을 때 수수료를 크게 줄일 수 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. 이러한 엑스알피의 유용성은 비트코인 최대 신탁사인 그레이스케일도 인정한 바 있습니다. 엑스알피는 스위프트의 대안이 될 수 있다고 한 부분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성이 있어 보이는데요. 우리들이 국가 간 송금을 하려면 은행에서 스위프트 전산을 통해 돈을 보내야 합니다. 스위프트로 돈을 보내려면 삼에서 오 영업일이 걸리고 수수료가 비싸고 은행 간 전산 시스템이 다 달라 송금 시 오류가 날 때가 있습니다. 이러한 불편한 점이 많지만 딱히 대체할 만한 송금 수단이 없었기 때문에 계속 이용을 했고, 은행들은 잡아놓은 물고기 같은 고객들이 다른 곳에 갈 일이 없기 때문에 구시대적인 시스템을 계속 갖고 왔던 것이죠. 하지만 리플의 엑스커런트가 등장하면서 스위프트의 입지가 빠르게 좁아지고 있습니다. 엑스알피를 사용하면 수수료는 대폭 감소를 하고 송금은 단 사 초면 가능합니다. 시스템은 모두 블록체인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오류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엑스알피의 사용량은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리플의 시스템이 늘어나는 국가 간 결제의 속도를 따라잡기가 더 중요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. 최근 리플은 보고서를 통해 이백오십조 달러 규모의 국제 결제를 할 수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 따라서 엑스알피의 미래는 밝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엑스알피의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처리해야 할 transaction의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고, 이러한 부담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코인들을 레이어 투, 레이어 쓰리, sidechain이라고 부릅니다. 이러한 코인들은 시가총액이 엑스알피에 비해 월등히 작기 때문에 엑스알피가 두 배 상승할 때 이러한 코인들은 수십 배 상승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이 히든 코인은 엑스알피의 국가 간 결제가 늘어날수록 이 코인의 사용량도 늘어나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이 히든 코인의 백서를 보면 XRP 레저의 smart contract를 지원하기 위해 개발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. 국가 간 빠른 전송을 하기 위해서는 블록체인의 smart contract를 통해 약속된 처리가 중요하고, 리플의 모든 transaction을 다 처리하는 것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 코인이 지원을 해줘 원활하게 엑스알피의 사용이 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국가 간 결제가 늘어날수록 리플의 분산형 응용 프로그램을 호스팅할 공간이 점점 없어지게 됩니다. 이것을 구축하는 데는 물리적으로 자금적으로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기간에 구축을 하는 것은 사실상 어렵습니다. 즉 국제 송금을 빠르게 하기 위한 건물을 올려야 하는데 땅이 없는 것이죠. 오늘의 히든 코인은 건물을 올릴 수 있는 땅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 이 히든 코인의 네트워크를 사용하려면 XRP 레저 네트워크가 부담 없이 빠른 속도로 해외 송금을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. 이 히든 코인의 홈페이지를 가보면 XRP 네트워크의 확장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것이 명시되어 있습니다. 이 호스팅 공간을 개발자들이 임대받기 위해서는 이 히든 코인을 매수해서 staking을 해야만 합니다. 따라서 이 히든 코인은 향후 XRP 국가 간 송금이 늘어날수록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. 국가 간 송금 시장을 선점한 스위프트의 이백오십조 달러에서 단 십 퍼센트만 리플이 갖고 온다면 이 히든 코인은 수백 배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히든 코인의 현재가는 구십오 원이고 시가총액은 단 이십이억밖에 하지 않습니다. 리플의 사십이조 시가총액의 이만 분의 일밖에 하지 않죠. 앞으로 국가 간 송금 시장에서 엑스알피가 부각이 된다면 XRP 상승률의 수백 배는 이 코인이 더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직은 이 코인에 대한 정보가 시장에 많이 노출되지 않았지만 입소문이 날 경우 빠르게 상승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오늘의 폭등 직전인 히든코인 종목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리플 레이어 쓰리 메시지 남겨주시면 종목 정보 안내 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